사람에게 어떤 질병이 발생할 것 같으면 사전에 차단해서 조치를 합니다. 그걸 갖다가 뭐라고 하면 예방의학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독감이 올해 심할 것 같아요. 그러면 독감 예방주사를 맞습니다. 어떤 분은 또 그러대요. 맞았는데 별거 없어요. <laughs> 그런 분도 있어요. 그러나 예방의학이라는 것은 필요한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면서 내가 며칠 지나면, 아니 잠시 후면은 폭도들에게 걸려가지고 실컷 두들겨 맞고 무참하게 짓밟힐 거야 라는 것이 보인다면은 그 길을 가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싹 피해가지고 모두로 내가 맞아, 모두로 내가 사람들에게 모욕을 당해 피해갑니다. 근데 예수님은요, 예수님 자신이 당할 일을 훤히 내다보고 계셨어요. 온갖 조롱과 핍박과 모욕을 당할 것을 내다보셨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길에 예수님께서 정면 돌파해서 가십니다. 그렇다고 제자들에게 내가 이렇게 지금 위기 상황을 맞이할 거니까 무장해라, 준비해라, 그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수동적으로 매맞고 능욕을 당하고 채찍질 맞고 십자가에 달릴 것을 그냥 받아들이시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바보 같아요. 그렇죠? 근데 예수님은 바보가 아니에요. 왜 그런 일을 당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사명을 가지고 그것을 당당하게 맞아들이십니다. 그리고 그 속에는 더 놀라운 숨은 뜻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을 위한 우리 주님의 깊은 배려와 생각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뭡니까? 상처 입은 예수님. 아, 상처 입은 예수님. 우리 주님은 살아생전에 세상 떠날 때까지 온 몸뚱아리가 상처투성이셨습니다. 자, 이 상처 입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첫째는 예수님은 먼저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상처를 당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33절을 다시 보면요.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느니 인자가 누구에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악당들에게 넘겨지는 것이 아닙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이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세상 사람들이 외형적으로 볼 때는요, 가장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들, 하나님을 잘 믿는 그런 사람들로 이렇게 정평이 나 있습니다. 탁월한 종교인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정죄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데 결의를 합니다. 결의를 해. 자, 이 세상은 원래 죄악이 관영한 세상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죄악이 관영한 것은 우리가 다 알고 있지만 죄악이 관영해도 종교 지도자들이 부패하고 타락할 때는요, 희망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사회에 있어서 그 사회가 건강하고 제대로 서 있으려면 종교 지도자들이 바르게 서 있어야 되는데, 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이 시기심 때문에 예수님을 죽이기로 작정을 합니다. 자기네들이 전통적으로 알고 있었던 도그마, 교리와 어긋나는 거예요. 왜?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하는 것에 분개해서 견딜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지금도요, 종종 이 종교인들 가운데서 자기네의 교리, 도그마하고 어긋난다고 할 때 반대하는 세력들에 대해서 공격하고 비난하고 짓밟습니다. 이것은요, 요즘도 있고 저는요 매일 당합니다. 매일 아침에 눈을 떠서 목양실에 앉아 있으면요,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왜 그렇게 부지런한지 몰라요. 메일 속에 딱 이름이 오은혜, 김이은혜, 박은혜, 최요셉, 고요셉 하면서 말이죠, 고상한 이름으로 메일이 오는데 그것은 바로 신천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습니다, 이것들이. 그래가지고요, 처음에는 그럴듯한 문장을 띄워요. 우리는 억울합니다. 목사님, 우리 속에 와 들어보세요. 심지어는 저한테요, 신천지 와서 공부도 하래. 그럼 우리의 진실을 알 것이니까. 그러면서 말이죠, 하루도 빠진 저는 물론 스팸 처리를 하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무튼 계속 번갈아 가면서 아마 저뿐만 아니라 목사들, 어느 때는요 얼마나 스트레스가 되는지 몰라요. 하루도 스팸 처리를 해도 맞아요. 옛날에 중국에서 인해 전술로 오는 것처럼 인해 전술로 아무튼 하루에도 몇 번씩 와요. 이야, 징글징글 맞아요. 그런데 왜 이렇게 공격을 해야 됩니까? 이만희가 교주인데 참되고 바른 신앙을 가르치는 교회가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들을 책망하고 비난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왜? 신천지 이단에 빠졌던 사람들은요, 직장을 버리고 학업을 버리고 가정을 버리고 완전히 그 집단의 물질과 몸과 마음을 다 주면서요, 그 가정을 파괴시킵니다. 저는 그런 가정을 갖다가 몇 가정을 보았고 직접 상담도 해봤습니다. 근데 이 일에 말이죠, 정말 온몸을 바쳐서 헌신적으로 충성하고 희생하는 목사님이 계세요. 진용식 목사님이라고 안산에 계시는 목사님인데 우리 교회도 모셔가지고 그 진용식 목사님이 이단으로부터 빼내가지고서 다시 재교육을 시키는 분으로 대가거든요. 진용식 목사님 우리 교회에서 집회한다고 할 적에 신천지 교인들이 한 500명이 우리 교회를 포위한 적이 있어요. 옛날 예배당에서. 그래가지고 그 목사님 집회 못하게. 왜? 그 목사님의 사명은 뭐냐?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을 갖다가 끄집어내가지고 개종시키는 일에 사명이 있는 분이에요. 근데 이것들이 지금 어떻게 하느냐? 발악을 하느냐? 청와대 홈페이지에다가 이런 것을 올렸어요. 어떤 청원을 했느냐? 이 제목이에요. 강제 개종 목사 구속해 주세요. 강제 개종 목사 구속해 주세요. 그러면서 그 밑에다가는 뭐라고 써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보이는 대한민국은 종교의 자유가 있는 나라입니다. 개종 목자의 거짓말로 인권 유린을 당하고 죽어가고 있는 국민들이 많습니다. 존경하는 대통령님, 부디 법을 준수할 수 있는 나라를 만들어 주십시오. 다시는 강제 개종으로 인해 인권 유린과 죽어가는 국민이 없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멋모르는 말이죠. 강제 개종 목사가 나쁜 목사로 보이죠. 근데 이건 뭡니까? 신천지 쟤네들이 만든 용어예요. 즉, 우리 진용식 목사님이나 우리 개신교회 의식 있는 목사님들은 강제, 이제 쟤들 눈에 볼 때는 강제 개종이지, 우리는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도록 하는 건데, 이 신천지 얘네들이 청와대에다가 다 청원을 하면서 신천지 애들과 또 이렇게 막 교인들을 동원해가지고 그것을 찬성하는 사람이 46만 명이 넘어요. 근데 이것은 잘못된 거예요? 옳은 거예요? 아직도 모르는 분이에요. 잘못된 거예요. 반대를 해야 돼요. 근데 이 청와대 우연히 들어갔다가 강제 개종 목사, 나쁜 목사 같은데 이 사람 구속시켜야겠네 가지고 찬성을 누르는 사람들이 우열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반대는 26만 명이 좀 넘어요. 그러니까 말이죠, 여러분들도 이제 오늘 예배 마치고 가서는 청와대 홈페이지 가가지고 이런 강제 개종 목사 구속 이걸 반대를 꼭 누르시기 바랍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예, 뭐예요? 쟤네들이 볼 적에는 강제 개종 목사지만은 건강한 우리 복음주의 교회 입장에서 보면 뭐예요? 개종을 시켜야 되거든요. 그러면요, 제가 아는 분도요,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원대 어떤 탁월한 의사 선생님인데 자기 아내가 거기에 폭 빠져가지고 마침내 이혼까지 했다니까요. 저한테 직접 상담한 적이 있었어요. 이렇게 가정을 버리게 하고 말이죠, 이 사회와 차단되면서 살게 하는 게 이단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교회와 교회가 싸우는 게 아니에요. 이단에 대해서 우리가 정신 차리고 가르치는 거예요. 여러분, 이단에 빠지면요, 성경 공부하고 지옥 갑니다. 따라서 이단에 빠지면 성경 공부하고 지옥 갑니다. 아멘입니까? 네.
이렇게 지금도 우리 주님을 핍박하는 세력들이 이 신천지나 안상홍, 뭐 하나님의 이런 이단들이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경계심을 가져야 됩니다. 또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가족 가운데 이단에 빠져 있으면 정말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눈물로 호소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또 예수님께는 어떤 상처가 있었느냐? 배신의 상처가 있었습니다. 33절을 보면요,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뭐하매? 넘겨짐에. 거기다 치를 치죠. 넘겨짐에. 마치 물건을 넘겨지는 것처럼 넘겨집니다. 그럼 이 넘겨지도록 하는 그 주체가 누굽니까? 가룟 유다였습니다. 유다는 말이죠, 가장 머리가 좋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회계를 맡겼겠죠. 제자들의 모든 살림을 맡았습니다. 아마 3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적자를 보지 않을 정도로 머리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얼마나 머리가 교묘하고 좋은지 막판에 예수님을 팔 때도 누가 예수님을 팔 건지 전혀 눈치를 못 챌 정도로 머리가 좋았어요. 머리가 좋고 또 예수님을 잘 따르는 것 같았지만 마침내 예수님을 팔아먹는 배신자가 됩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 하면 뭡니까? 배신자의 대명사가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도 인생을 살면서 종종 배신당할 때가 있잖아요. 그토록 믿어왔던 그 사람 돌아설 줄이야. 같이 동업을 하면서 정직하게 하자고 해놓고 나서 배신을 합니다. 또 아내로부터 배신을 당하고 남편으로부터 배신을 당합니다. 여러분, 배신은요, 낯선 사람한테 배신당하지 않더라고요. 가까웠던 사람들로부터 배신을 당하고 상처를 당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배신당했을 때는요, 그 아픔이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배신당했던 여러분들을 위해서 누가 계신 겁니까? 예수님이 계세요. 여러분들이 배신당한 아픔이 있습니까? 아, 이것을 나를 이해해주고 치료해줄 수 있는 분이 없어요. 그러나 주님 앞에 가지고 나가면 우리 주님이, 그래, 너 배신당했니? 나는 말이지 3년 동안 데리고 있었던 철석같이 믿었던 유다에게 배신당했단다 하면서 주님께서 내가 당한 배신에 대해서 나를 이해하시고 치료하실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능욕의 상처가 주님께 있었다는 것입니다. 능욕의 상처. 34절에 보면 그들은 뭐하며? 능욕하며. 따라서 능욕하며. 능욕이라는 게 무슨 말입니까? 남을 업신여기어 욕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막상 예수님께서 능욕당하는 현장은 마가복음 14장 65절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자, 예수님의 어떻게 하는 거예요? 수건으로 이렇게 얼굴을 딱 눈을 가린 다음에 뒤통수를 딱 때리는 거예요. 옆에서 발길질을 하는 겁니다. 몽둥이를 때리는 거예요. 아, 네가 선지자라며.
알아맞혀봐 누가 때렸는지. 그러면서 예수님에게 조롱을 하고 능욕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누굽니까? 창조자이십니다. 예수님은요, 풍랑을 잔잔케 하고 제자들이 밤새 고기를 잡으려다가 못 잡으니까 예수님께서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내려왔을 때 그 그물 가득히 고기가 잡혔을 때 그것에 대해서 이야, 저분이 누구시길래 저렇게 바닷속도 아는가 하면서 벌벌 두렵게 떨었던 제자들, 그렇게 천지만물을 창조하시고 아시는 분이세요. 근데 그 창조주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조롱과 능욕을 당하는데 마치 노틀담의 꼽추처럼 이렇게 조롱을 당하고 업신여김을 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능욕을 당하신 사건은 우리들에게 어떤 은혜를 주실까요? 여러분, 우리도 인생을 살면서 업신여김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나의 존재를 완전히 무시합니다. 내가 있어도 없는 것처럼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언제는 그렇게 좋다고 따라다니면서 친절하게 잘해주더니 나를 짓밟고 돌아섭니다. 사실 무시당하고 업신여김을 당하는 것처럼 마음속에 깊은 상처는 없습니다. 내가 못생겼다고, 가난하다고, 배우지 못했다고, 키가 작다고, 늙었다고, 기운 없다고, 이렇게 사람들이 때로는 나를 왕따시키고 무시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특별히 교사들 가운데서 말이죠, 그런 일이 종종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제자들이, 아이들이 교사들 앞에 반말을 하고 욕죄거리를 하고 삿대질을 하고 심지어는 교사에게 구타를 하는 경우, 이야, 그 교사들 못 견딥니다. 못 견딥니다. 내가 말이지, 예? 정말 이 교사직을 어떻게 따는데 이 짓 당하려고 내가 교사하는가 하면서 말이죠, 사표를 내고 심지어는 병원에 입원한 그런 교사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자식한테 부모가 매를 맞았다, 부모가 자식을 때린다, 있을 수 있죠. 하지만 자식이 부모에게 대들고 부모를 구타한다, 그 상처를 어떻게 치유받을 수 있겠습니까? 누구한테 가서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때로는 남편들이 아내를 때릴 때가 있습니다. 그거 못 견딥니다. 근데 마누라한테 두들겨 맞았다. 이야, 이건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속이 터집니다. 창피하고. 근데 여러분, 이거 아세요? 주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너 능욕당했지, 너 업신여김 당했지, 내가 너를 알아.
그 억울함을 주님 앞에 내놓고 기도할 때 주님께서는 나를 능히 어루만지실 수 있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주님이 당하신 서러움 가운데 또 치욕적인 서러움이 뭡니까? 침 뱉음 받는 상처를 입으셨습니다. 여러분, 퇴 하고 침 뱉을 때 어느 때 침 뱉습니까? 에이, 더러워 하면서 침 뱉습니다. 가만히 보면요, 침을 가장 많이 뱉는 계층이 있어요. 중2들. 아, 걔들은요, 침을 갖다가 뱉는데 찍찍찍 잘도 뱉어. 이빨 틈 사이에다가 찍찍찍. 어? 진짜 걔들 침 잘 뱉어요. 어? 근데 여러분, 침은요, 일반적으로 가래가 있을 때 뱉거나 자기는 깨끗한데 이것이 더럽으면 퇴하고 뱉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침 뱉음을 당합니다. 더러운 사람들로부터 침 뱉음을 당합니다. 순결한 사람이 더러운 사람에게 침을 뱉는다면 나름대로 이해가 되겠어요. 당신은 깨끗하고 나는 더럽구만. 그러나 아니에요. 가장 더러운 죄악된 인간들이 주님에게 침을 뱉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은, 이 무리들은 어떤 자들입니까? 예수님께 간음하다 잡힌 현장범 여인을 데리고 와서, 자, 이 여자가 간음하다 잡혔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돌로 쳐 죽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한 손에는 돌을 들고 한 손에는 율법의 잣대를 가지고 예수님을 공격합니다. 맞아. 현장범이니까 돌로 쳐 죽게 하면 뭐에 걸립니까? 로마 실정법에 걸려요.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그 행정 권한은 로마가 가지고 있는데 현행법을 어겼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궁지로 몰아넣을 것입니다. 죽이지 말라 그러면 율법을 어겼다고 할 거예요. 자, 예수님을 궁지로 몰아넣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그때 말이죠, 그 양심은 그래도 살아있어가지고 슬금슬금 눈치를 보며 다 달아났습니다. 아마 지금은 돌로 치는 사람 있을 수 있을 거예요. 왜? 그만큼 사람들이 뻔뻔해졌으니까. 그런 사람들인데 어떻게 합니까? 그들을 그렇게 자기들의 죄 때문에 두려워서 도망갔던 자들인데 지금은 우리 주님 앞에 침팔매질을 하고 있는 거예요. 침팔매질. 감히 예수님 향해서 더럽다는 거예요. 예수님 향해서 추하다는 겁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도 종종 인생을 살면서 아마 우리가 살아생전에 단 한 번도 거의 예외 없이 누가 내 얼굴에 침 뱉은 일을 당한 적은 없을 거예요. 만약에 그런 일을 당하면 살인 날걸요. 어이, 내 얼굴에 침을 뱉어.
차라리 땅바닥에다는 많이 뱉어요. 하지만 직접 침을 뱉지는 않지만 내 뒤통수에도 대고 침 팔매질을 하는 경우를 들은 적이 종종 있지 않습니까? 세상에 나를 정죄합니다. 내가 죽일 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는 의롭고 자기는 깨끗하다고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고 얼마나 속상합니까? 자, 그러나 여러분 이거 기억하십시오. 우리 주님은 정면에다 대고 침뱉음을 당했어요. 여러분, 누가 여러분 뒤에다 대고 침을 뱉습니까? 너무 서러워하거나 너무 억울해하지 마세요. 주님 자신은 예수님 얼굴 정면에다가 사람들이 침을 뱉었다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은 다섯 번째 채찍질의 상처를 겪으셔야만 했습니다. 34절에 보면 그들은 능욕하며 침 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여러분, 채찍질은 뭡니까? 일종의 고문입니다. 고문. 채찍질은요, 여러분들이 Passion of Christ 보면 알지만 이렇게 딱 묶어놓고 옷을 벗긴 다음에 등짝을 후려치는 겁니다. 근데 그 채찍질 속에는 말이죠, 납이 들어가 있어요. 납이. 그래서 한 번만 후려쳐도요, 납이 몸을 훑어내리면서 뼈가 나오게 하고 선혈이 낭자하게 만듭니다. 그런 채찍질을 예수님에게 39대를 후려쳤습니다. 온몸이 남아나지를 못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채찍질을 당하셨어요. 왜 채찍질한 겁니까? 죄를 자백하라는 것입니다. 죄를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죄를 지은 적도 없고 죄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신음만 하실 뿐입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은 왜 채찍에 맞으셨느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도다. 성경의 신비가 이겁니다. 예수님은 말이죠, 죄 없이 채찍질을 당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질병을 고치기 위해서, 우리를 낫게 하기 위해서 주님은 채찍에 맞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의 몸과 마음에 질병이 있는 분 계십니까? 이 말씀을 인용하세요. 주님은 죄 없이 채찍에 맞으셨는데 그것은 나를 치료하기 위해서 채찍에 맞으셨군요 하면서 예수님의 채찍질, 예수님의 능욕당하심, 예수님의 침뱉음 당하심, 예수님의 멸시당하심을 생각하고 받아들일 때 나에게 당한 억울함이나 분함이나 이런 것을 다 내가 치유받을 수 있고 용서할 수 있고 용서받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찬에 참여하면서 늘 의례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이 나를 위해 살이 찢기고 피를 흘리셨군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때문에 내가 삽니다. 주님 때문에 일어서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